넷. 하나, 둘, 셋, 넷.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애를 쫓던 날. 셋, 넷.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둘, 둘, 셋, 넷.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둘, 셋, 넷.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옛날에 정말 부모님이 시장 갔다 오시면 저희들도 뭐 먹을 거 사왔나, 제 거 뭐 사왔나 많이들 기다려줬던 때가 있던 것 같아요. 보리쌀 한말 이고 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고무신. 둘, 둘, 셋, 넷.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꾸이 속에서 잠이 들었네. 둘, 둘, 셋, 넷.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둘, 둘, 셋, 넷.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노래 들어보니까 괜찮았죠?
우리 어머님들도 이런 거 한번 많이 배워보시고요. 제가 웃기는 얘기 한마디 해드릴게요. 그 영순이라는 아이 꼬마랑 할아버지 얘기예요. 영순이라는 아이가 이제 동네에 과일 가게를 들어갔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사과 하나에 얼마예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우리 꼬마가 나한테 뽀뽀를 해주면 사과 하나를 그냥 줄 수도 있다고 이랬어요. 그래서 그러면 할아버지 사과 10개만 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사과를 10개를 주셨어요. 사과를 10개 주셨으니까 이제 돈은 안 받을 테니 내가 할아버지 볼에 뽀뽀 10번만 해주면 된다 이랬더니 꼬마 아이가 영리하게도 그런데 계산은 우리 할머니가 하실 거예요 이랬대요. 재미있으셨나요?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노래를 티칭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디씩 한번 따라 불러볼게요. 들으면서 두 마디씩 한번 해보세요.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여기 한번 해볼게요. 8분 쉼표니까 고개를 끄딱 한번 하면 될 거야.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요거예요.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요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그 다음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여기 해볼게요. 4분 쉼표가 있으니까 쿵 한 번 쉬면 되겠죠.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요거예요. 쿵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이거예요. 쿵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요거예요. 들어볼게요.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둘, 둘, 셋, 넷, 길가에 민들레, 요거예요. 여기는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헤치면 요거예요. 들어볼게요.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요거예요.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들어볼게요. 요거까지. 그 다음 들어보세요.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여기 쿵. 내 마음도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요거예요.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요거요. 쿵, 쿵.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요거예요. 한번 들어볼게요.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둘, 둘, 셋. 잃어버릴라. 거기 보면 여기요. 잃어버릴라. 요거예요. 잃어버릴라. 요거예요. 들어볼게요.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여기 따라질세라. 요거예요. 따라질세라. 그 다음 들어볼게요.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여기 내려보면 쿵, 여기도 4분 쉼표가 있죠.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요거예요. 쿵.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들어볼게요. 쿵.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둘, 둘, 셋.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만.
요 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정말 꿈에 많은 거를 사가지고 오는 꿈을 꿨는데 딱 깨어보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그쵸? 여기 보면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요거예요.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요거예요. 들어볼게요. 그 다음까지 하나 둘 셋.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여기는 쿵 세월만 휘휘 요거예요. 되게 재밌죠? 쿵 세월만 휘휘 쿵 세월만 휘휘. 그 다음 들어볼게요. 휘휘 쿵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여기가 이제 맨 마지막 1절이에요. 쿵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이거예요. 쿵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요거예요. 여기 들어볼게요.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요래면 이제 1절이 끝나는 거예요. 2절도 한번 들어보세요. 2절도 똑같은 멜로디니까 살짝만 보리쌀 하나 여기만 조금 다를 거예요. 보리쌀 한말 이 고장에 가면. 여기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배울 때도. 여기 보면 보리쌀 한말 이 고장에 가면, 여기가 처음 저도 배울 때 굉장히 잘 안 되더라고요. 아마 어르신들도 요거 배우면 잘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조금 연습해 한번 해보세요. 보리쌀 한말 이 고장에 가면 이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보리쌀 한말 이 고장에 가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보리쌀 한말 이 고장에 가면 쿵 사오려나 검정고무신. 여기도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쿵 사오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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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고무신 요거예요. 들어볼게요. 검정 고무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보세요. 사오려나 검정 고무신. 둘, 셋. 밤이면 밤마다. 요거예요. 밤이면 밤마다. 요거예요. 밤이면 밤마다. 요거예요. 머리맡에 두고, 머리맡에 두고. 여기 한번 해볼게요. 거기서부터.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 폭에서 잠이 들었네. 거기 한번 해볼게요. 쿵 고이 폭에서 잠이 들었네. 이거예요. 쿵 고이 폭에서 잠이 들었네. 들어볼게요. 끝까지. 고이 폭에서 잠이 들었네. 이제는 똑같아요. 잃어버릴라 갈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둘, 둘, 셋, 넷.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둘, 둘, 셋, 넷. 잃어버릴라 갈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둘, 둘, 셋, 넷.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검정 고무신보다는 하얀 고무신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도 그 논에 이제 벼베기 하고 뭐 이럴 때, 뭐 신고 그럴 때 보면 부모님들이 거의 하얀 고무신을 신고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막걸리 뭐 일하시다 보면 이제 찬으로 막걸리도 들고 저도 많이 갔던 주전자 들고 이렇게 갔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어르신들도 요거 들으면 그 노래가 많이 생각이 그런 그 기억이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웃기는 퀴즈 문제, 넌센스 문제 한번 내볼까요? 우리 그 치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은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치과 의사는 누구를 가장 싫어할까요? 치과에 안 오는 사람이겠죠, 물론. 그쵸? 치과에 안 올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장 싫어해요. 그 다음에 우리 산부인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애를 안 낳는 사람, 그쵸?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장 싫어해요. 그 다음에 우리 변호사? 변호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정말 법 없이도 잘 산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정말 변호사가 필요가 없겠죠. 그냥 웃긴 넌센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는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쭉 멜로디대로 악보를 보면서 한번 불러보세요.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애를 줬던 날, 둘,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릴라 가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제가 통기타 치면서 기타를 배우다 보니까 노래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7080 노래를 부르다가 제가 또 요양원을 다니다 보니까 트로트를 또 같이 배우게 되었어요. 보리쌀 한말 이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고무신 둘, 둘, 셋, 넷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폭에서 잠이 들었네. 하나 둘 셋 넷 잃어버릴라 가라질세라 애각하던 우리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린 날 사라질세라. 애각하던 우리 어머니. 셋 넷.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괜히 어머니란 소리만 해도 좀 눈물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옛날 생각이 나서. 어쨌든 이 노래가 검정고무신이라는 게 되게 약간 동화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노래가 되게 재밌었어요. 어르신들도 한번 재밌게 불러보시고요. 제가 여기서는 제가 웃음치료 강사를 들어왔지만 저는 좀 아직도 웃음치료는 조금 약간 좀 어색하긴 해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이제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그 요양원에 제가 봉사를 주로 다니면서 또 부족한 게 있어서 웃음치료도 배우게 되었고요. 웃음치료를 또 배우다 보니까 또 노래도 또 잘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또 보컬도 연습하러 다니고 노래교실도 많이 다녀봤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통기타 노래보다는 저는 트로트가 조금 더 익숙해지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부족하고 잘 못하지만 우리 어르신들도 재밌게 따라 배우고 부르시면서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웃음치료 강사 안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검정고무신이라는 한동엽님의 노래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들어보시면 옛날에 그 엄마 생각들이 많이 날 거예요. 저 역시도 뭐 엄마가 아직 살아계시지만 옛날에 그 힘들었던 엄마 생각이 많이 나는데 그 가사 내용도 요거랑 조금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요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도록 하고 우리 어르신들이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몸으로 리듬을 한번 익혀주세요. 박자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